양손의 간격은 어깨 너비, 무릎 음, 동일한 위치입니다. 역시 각자 준비되시면 천천히. 나마스테. 이안요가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늘 좀 쉬었다 가는 시간 함께 하려고요. 쉽고 편안한 동작 위주로 힐링 요가, 요가 스트레칭 준비했으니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시고 대충 슬렁슬렁 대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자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어, 눈 조금 피로 풀고 시작을 할 거거든요. 가능하면 척추를 펴주시고 양손 얼굴 앞에 합장하셔서 좀 강하게 비빌게요. 음, 뜨거워질 때까지. 그리고 잠시 그 두 손으로 눈을 막으며 가리며 호흡합니다. 한 다섯 번 정도 더 할게요. 네, 저랑 속도 상관없이 하시고 싶은 대로. 제가 오늘 네, 스마트폰을 조금 뭐 할 일이 있어서 많이 봤더니 굉장히 눈이 필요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제 눈 뜨자마자 제 예전 영상에도 아마 올렸을 텐데 아직도 하고 있어요. 눈 잠자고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따뜻한 기운과 에너지를 눈으로 보내서 눈의 피로를 좀 풀어볼게요. 음, 이제 바로 네발 기어가는 자세로 갈 겁니다. 손 앞에 어깨 너비로 짚고 엉덩이 들어 발 뒤로 빼셔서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알고 계시는 분은 캣카우 시작하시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옆에서 봤을 때 디귿자 모양 만드셔서 배바닥 가슴 열어 정면 보이면 마시고 척추 마디마디 따로 움직이게 만드셔서 등 동그랗게 배꼽 바라보시는 거예요. 발등 단단하게 뿌리 내려거나 발가락 꺾어 발바닥 바닥 수직 만들게요. 자, 우리 평범한 캣카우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어, 변형을 할 건데 모르시겠으면 지금 이 기본 자세로 다시 돌아와 주세요. 가능하신 분 함께 해볼게요. 자, 우선 중립 돌아와서 오른손 자리에 왼손 놓으시고 오른손은 왼손 기준 어깨 너비로 갔어요. 골반은 그대로 두세요. 여기에서 캣카우요. 그냥 척추 모양은 똑같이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손가락은 최대한 활짝 열었고 팔꿈치 이렇게 쭉 펴지 않습니다. 살짝 구부려서 반복할게요. 왼쪽 옆구리에 조금 더 자극이 가겠죠. 불편하면 센터 돌아가셔서 기본 캣카우 진행해주세요. 셋. 손목 아파도 중단하셔야 됩니다.
배꼽 보고 마무리 짓고 다시 왼손 자리 오른손, 왼손 원위치, 왼손 자리에 오른손. 이, 이해되셨죠? 제가 좀 헷갈린 것 같은데 양손의 간격은 어깨 너비, 무릎 음, 동일한 위치입니다. 역시 각자 준비되시면 천천히 반복해 시작하세요. 가급적이면 골반이 중앙에 고정되어 있는 게 왼쪽, 양쪽 옆선을 더 자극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오른쪽이요. 움직임이 매끄럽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움직여 보십시오. 셋. 음, 저는 한 세트만 더 할게요. 먼저 쉬고 계셔도 됩니다. 배꼽 보고 마무리 지어주시고 중립 돌아와 오른손 자리에 왼손, 오른손 다시 원위치 아기 자세 갑니다. 엄지끼리 붙여 어긋나지 않게 정렬 잡고 엉덩이 뒤꿈치 머리 바닥에 내리며 세 번 쉬었다 움직일게요. 아랫배 힘주고 배꼽 보며 상체만 천천히 일으켜 보십시오. 뒤. 자, 무릎을 모으고 최근에 저희가 현자세를 좀 안 해가지고 현자세를 하려고 하거든요. 무릎 꿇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오른쪽으로만 쓰러뜨리고 두 허벅지는 V자로 벌려 오른발을 꺼내주세요. 이렇게 깔려 있을 거거든요. 꺼내서 왼발등 들썩 내리고 왼종아리 바깥으로 뺐습니다. 엉덩살도 뒤로 뺐고 무릎 같은 라인 같은 매트 간격. 음. 가능하면 왼발등이 바닥, 발목 불편하시면 발끝 꺾으셔도 괜찮습니다. 가슴 앞으로 깍지 끼워 기지개 다섯 호흡만 켤게요. 어깨 한번 으쓱 올렸다가 끌어내리면서 눈으로 배를 바라보고 셋, 양쪽 좌골 동일하게 바닥 눌러줘야 돼요. 복식 호흡할게요. 하나, 정면 보시고 양손 풀고 뒤로 접은 쪽 왼쪽으로 측굴, 왼 어깨 내리며 왼손 바닥, 왼 엉덩이랑 같은 선. 조금 머무를 건데요. 오른손은 내 왼쪽 벽을 향해 쫙 찔러냅니다. 턱을 당겨 오른 하늘을 바라보고 목 불편하면 정면 볼게요.
다섯, 아주 미세하게 내쉬는 숨마다 왼쪽으로 기울어지시면 돼요. 골반이 너무 뜨거나 불편하신 분은 아예 내려가지 마시고 왼엉덩이 들었다 내려놨다 하고 계신 분은 점점 더 왼쪽으로, 만약에 왼쪽으로 완전히 가셨으면 다시 에너지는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하나, 아랫배 힘주고 천천히 상체 세워. 다시 뒤로 접은 왼쪽으로 비틀기. 편안하게 가십시오. 왼손 꼬리뼈 바닥에 놓고 앉은기 키우고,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나 무릎 잡고 앉은기 키우고 마시고 이제 비틀어요. 목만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역시 지금도 좌골이 동일하게 바닥에 놓여져 있어야 해요. 정수리는, 정수리는 계속 천정으로 밀어 올리셔야 척추 중립에 가까운 자세가 나옵니다. 호흡하시면서 조금 에너지 많이 채워주세요. 하나, 시선도 정면, 몸통 풀어 정면 돌아오셔서 왼무릎 세워서 발바닥 정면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오케이. 양손 깍지를 껴서 발바닥 잡고 안 되면 무릎 뒤라도 꼭 잡아주세요. 두 가지 버전으로 갈 거거든요. 깍지를 껴서 상체 뒤로 가능하신 만큼 왼다리 천정으로 뻗으세요. 앞으로 말고 천정으로. 배랑 허벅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역시 조금 머무를게요. 등 말리면 무릎 완전히 많이 구부리셔서 손으로 발을 당기는 힘으로 척추를 펴는 연습만 하고 계십시오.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은 왼엉덩이가 좀 많이 뜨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부응되진 않지만 그러니까 체중이 오른쪽으로 쏠리는 걸 조금 주의해서 계속 동일하게 기반을 맞춰주세요. 둘, 유연하신 분은 쭉 펴시고 대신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한 호흡만 더. 다시 무릎 구부려 바닥에 내리고 이번에는 무릎 뒤로 양팔을 집어넣어서 반대 팔꿈치 안 되시면 팔뚝, 음, 아니면 고리까지 괜찮습니다. 최대한 바깥 팔뚝을 잡아서 이 손이 떨어지면 안 돼요. 준비되신 분은 다리 먼저 하늘로 뻗으시고, 뻗으면 욕심나서 유연성은 떨어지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풀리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걸 하는 의미가 없어요. 그럼 요거에서 끝나면 되거든요. 처음에 했던 동작이 팔뚝 잡은 거였으니까 이 자세는 흐트러지지 않게 그 다음 자세로 갑니다. 끌어안은 왼다리 무릎 가슴 붙여놓고 가능한 만큼 왼다리 하늘 안 펴도 괜찮아요. 그래도 아마 자극이 있을 거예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셋, 앉은기는 계속 키워주세요.
발목도 flexion 꺾어주세요. 바들바들 떨려도 괜찮습니다. 왼쪽 앞벅지 힘을 더 주시고 호흡. 이제 왼무릎 구부려 왼쪽 옆으로 열게요. 휴, 사십오 도 얘 너무 오래 접고 있었죠. 오른무릎 한번 세워서 앞으로. 다시 접어서 오른 뒤꿈치 회음부. 무릎 같은 선 확인하셨으면 양손 앞 또는 뒤에요. 기준은요, 척추가 펴져야 됩니다. 등이 말리면 손 뒤, 등이 펴졌으면 손 앞. 펴진 척추를 유지하며 가능한 만큼 전굴. 그러니까 이 각도가 모두가 달라요. 같을 수가 없어요. 다섯. 아랫배와 오른 뒤꿈치가 먼저 만나고요. 가능한 만큼 내쉬는 숨마다 바닥과 어쩔 수 없이 가까워져요. 내가 일부러 내려가는 게 아니라 힘을 뺐더니 알아서 중력이 당겨주는 느낌입니다. 둘, 한 호흡. 아랫배 힘 주시고 손이 다리 쪽으로 걸어오며 반대 한번 가볼게요. 숨 고르시고. 역시 오른 무릎 세워 한번 뻗어주시고 왼무릎 또 세우고 오른 무릎 또 세워서 양반다리, 앞바다리. 다시 무릎 꿇는 자세. 시작을 동일하게. 호흡 계속 하고 계셔야 되고 어, 이것도 힘든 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먼저 쉬십시오. 엉덩이 왼쪽 두허벅지 V자 매트 중앙에 왔습니다. 무릎 같은 선, 오른 종아리 빼고 엉덩살 뒤로, 오른발등 한번 들었다 내리고 어색한 손으로 깍지 껴서 기지개. 어깨 바짝 올라갔다가 내리며 배꼽 보고 호흡해요. 괜찮으면 겨드랑이를 더 늘려서 팔을 뒤쪽 벽으로 쭉 보내보시고 허리가 자꾸 꺾이면 가능하면, 그러니까 물론 꺾이는 동작도 있긴 하나 기지개 켤 때는 겨드랑이를 여는데 어깨를 확장하는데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둘, 역시 놓치시면 안 되는 건 양쪽 엉덩뼈가 동일하게 바닥에 눌러져 있는 거예요. 마무리 짓고 보시고 정면 양손 풀어서 오른쪽입니다. 오른 어깨가 먼저 내려요. 팔이 먼저 내려오는 게 아니라 어깨가 내려오며 오른손이 엉덩이랑 같은 선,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며 왼손이 오른쪽 벽, 뒤통수도 뒷벽에 붙이고 턱을 당겨 왼하늘 보실 수 있으면 보고요. 오른 엉덩이 뜨면 아예 내려오지 마십시오. 음, 얼, 얼마가 걸리든 오른 엉덩이 붙을 때까지, 바닥에 붙을 때까지 노력해 주세요. 엉덩이 힘 줬다가 뺐다가. 둘, 뒷벽에 계속 붙는 연습 상상 해주시고요. 아랫배 힘주고 오른손 쓰셔도 됩니다. 오른 발등도 쓰셔도 돼요. 바닥을 밀어주면서 일어나고 편안하게 회전, 오른쪽입니다. 오른손 꼬리뼈 뒤쪽 바닥 안 가면 갈 수 있는 만큼입니다. 왼손 대각선 오른 허벅지 잡아 허리 펴고 마시고 살살 비틀어 호흡해요. 골반 따라 돌아가지 않게 고정해 놓으시고 앉은 키 키우며 정수리 계속 천정 밀어 올릴게요. 한 호흡만 더 하고요. 무릎 아프신 거 참지 말고 다리 뻗었다 다시 가지고 오십시오. 이제 시선 몸통 풀어 정면 돌아오시고 오른 무릎입니다. 오른 무릎을 세워서 왼다리 그대로 두시고요. 오른 엉덩뼈 바닥에 누르며 오른발바닥이 정면 보이게 세웁니다. 깍지 껴 발바닥 안 잡히면 이렇게 무릎 뒤 잡으셔도 되는데 우리 두 번째 할 거 미리 두 번 하셔도 돼요. 쭉, 일곱, 이 어, 유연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선생님들은 되게 이게 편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저희도 편하면 좀 불편하게, 시원하면 조금 더 시원하게 계속 노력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자극이 있어요. 진짜로. 근데 그걸 조금 더 컨트롤하는 거죠. 호흡. 둘. 어깨보다 가슴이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 오른 무릎 구부려 다시 내려 무릎 뒤로 들어갑니다. 팔 두 개가 들어가는데 당연히 왼쪽과 앞뒤가 바뀐. 팔뚝이나 팔꿈치 잡아 다리 뻗고 계속 앉은 키를 키워주세요. 무릎 여기 있어도 시원한 분은 시원할 거예요. 다 다릅니다. 넷. 앉은 키를 계속 키워주세요. 이 다리를 끌어안는 힘을 이용하셔서 앉은 키를 키우세요. 마지막. 손을 풀면서 오른다리 오른쪽 사십오 도. 물론 유연한 분 더 열어주시고 유연하지 않으신 분 더 닫으시면 되죠. 왼다리 앞으로 한번 뻗어. 다리 순환 만들었다가 되돌아가 반바퀴, 무릎 같은 선, 손 앞 또는 뒤에요. 엉덩살 뒤로 빼 척추를 펴고. 안 펴져요? 그럼 손 뒤로. 다섯. 아랫배부터 내려갈게요. 고관절의 회전을 만들어요. 발 같이 돌아가지 않아요. 오른 두 번째 발가락은 천정입니다. 셋.
일도 안 내려오셔도 되니까 척추 계속 곧게 뽑아주세요. 골반에서 척추뼈 뽑아주세요. 이제 한 손 한 손 걸어 들어와 상체 세워주시고 왼무릎 또 한 번 폈다가 다시 접어 앞바다리, 양손 바닥, 다시 한번 아기 자세로 갈게요. 맞아요. 우리 뭐 한 건 없는데 아기 자세 가서 좀 정리하고 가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벌써. 둘, 옆구리랑 허리 많이 써서 호흡한다고 생각하셔요. 하나, 이제 천장 보고 눕겠습니다. 두 다리 뻗고 양손 양옆 또는 머리 위 만세 대자로 뻗어서 몸을 좀 펼쳐내고 두 호흡도 머무르겠습니다. 자, 바람 빼기, 반 바람 빼기 갈 거거든요. 두 다리를 모아서 왼다리 단단하게 바닥에 뿌리 내려주시고 오른 무릎만 구부려 가슴 앞으로 지그시 안아주고 쭉 여기서 머무를게요. 자극을 왼 허벅지 앞쪽에 줄 거거든요. 마치 왼쪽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이 바닥에 붙을 것처럼 단단하게 버텨주세요. 그리고 오른 무릎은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냅니다. 여덟, 양 팔꿈치가 바닥에 동일하게 닿는다고 생각하시고요. 네, 턱도 당기고 날개뼈 꽉 붙여주십시오. 자, 가능하시면 왼발 끝은 포인 아래벽, 발등 길게 늘리고 오른발 끝 flexion 당겨서 왼쪽은 앞쪽이 늘어나고 오른쪽은 뒤쪽이 늘어나요. 셋. 그 다음에 호흡을 열심히 하면서 이 오른 허벅지가 자극해주는 복부를 느껴보세요. 불필요한 가스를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깍지를 낀 손 풀지 마시고 오른 무릎을 오른 겨드랑이 쪽으로. 그러면 또 아마 왼 엉덩이가 붕 딸려오려고 할 거거든요. 이거 버텨주셔야 돼요. 유연하신 분은 오른 팔꿈치를 바닥에 내리면서 버텨주시고 이제 밑에 있는 왼무릎 구부려 바깥으로 열어 냅두세요. 툭. 자, 이제 괜찮으시면 왼손으로 왼 허벅지 안쪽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양손이 서로 줄다리기 하듯 다른 방향으로 움직임 만들게요. 오른발 끝에 이제 힘 풀고 허벅지 안쪽에 집중합니다. 이때 천골이 동일하게 바닥에 붙어 있어야 해요.
마지막. 편안하게 마무리 지을 겁니다. 왼무릎 세워 다시 아래로 뻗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 바깥 잡아 왼쪽으로 비틀 거거든요. 오른손 오른쪽 옆에 바닥, 완전히 왼쪽 옆으로 돌아 누워 무릎 바닥에 닿을 때까지 넘어가 주시고 엉덩이 오 센티미터만 뒤로 빼서 가슴 시선 다시 오른쪽 비틀기. 열. 호흡만 열심히 해주시고 키 계속 키워주세요. 자, 절대 오른 무릎이 왼쪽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위에 있는 오른 옆구리가 너무 찌그러지지 않게 오른 엉덩이를 아래 벽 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보내서 옆구리가 펼쳐지게 해주세요. 네. 하나. 왼손 놓으시고 복부의 힘으로 무릎 세워서 정리하고 반대 갈게요. 두 발바닥 다 바닥, 무릎 세웠고 골반 들썩 제자리, 무릎 좌우, 고개도 좌우. 멈춰 두 다리 뻗을 때 반드시 붙여서 동일하게 시작할게요. 오른 다리 뿌리 내리고 왼무릎 가슴 앞 가져와 깍지 껴 지그시 안아주세요. 여덟 호흡 머무르시는 동안 기억나는 건 다 해보십시오. 허벅지 붙이라 그랬고 턱 당기라 그랬죠. 그러니까 혼자 그냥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팔꿈치도 마치 바닥에 닿을 것처럼. 넷. 괜찮으면, 그러니까 이게 배가 허벅지 닿지도 않는데 다음 것 안 하셔도 괜찮아요. 딱 호흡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해보세요. 둘. 지금도 사실 왼쪽 옆구리가 너무 찌그러져 있으면 안 돼요. 이해되시나요? 양쪽 옆구리 길이가 좀 똑같으려고 해주셔야 됩니다. 깍지 낀 채로 왼무릎 왼쪽 겨드랑이 머물렀다가 후 오른 무릎 세워 바깥으로 열었어요. 어우, 전 지금 여기 또 힘이 안 빠지네요. 그래서 왼손은 왼무릎을 왼쪽 바닥으로 당겨주고 오른손은 오른 무릎을 오른쪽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다섯. 지금 왼무릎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근데 오른 무릎은 몸에서 멀어져야 돼요. 이해되셨죠? 둘. 어깨 낮추고 호흡합니다.
오른손 놓으시고 복부의 힘으로 무릎 세워 아래로 곧게 뻗고 왼손 놓고 스위치, 오른손이 왼무릎 오른쪽으로 완전히 넘어가며 무릎 닿았을 때 골반 오 센티미터 정도 뒤로, 몸통 시선 왼쪽으로 비틀어 열 호흡. 눈을 감고 자극에 집중하시고요. 그래도 그 조금 했다고 눈이 좀 편안해졌는지 확인도 해보세요. 전 아까 좀 진짜 시큰해, 제가 필요한 걸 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까 진짜 시큰했는데 좀 괜찮아졌네요. 호흡 조금 더 느리게 가볼게요. 마지막. 아랫배 힘주고 오른손 놓고 두 무릎 다 구부려 세워주신 후에 골반 들썩. 역시 무릎 좌우. 물고기 자세만 하고 목 안으로 끝내겠습니다. 역시 다리 모아 아래로 뻗고 턱을 당겨 준비할게요. 양손 천정 향해서 앞으로 나란히. 엄지를 접고 주먹을 쥐고 팔꿈치 직각으로 구부리셔요. 어, 아는 분은 먼저 가서 가슴 확장하고 계십시오. 팔꿈치가 마치 골반 옆에 닿을 것처럼 바닥에 내립니다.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요. 팔꿈치를 바닥으로 누름과 동시에 가슴 번쩍 들어 정수리가 바닥. 짓눌리지 않아요. 목이 쭉 뽑아져요. 정수리가 바닥에 닿을랑말랑. 면역력 강화의 가장 대표적인 자세. 굽은 등을 바로 잡아주기도 합니다. 힘들면 언제든 먼저 뒤통수 스르르 바닥 내려놓으세요. 둘, 하나. 팔꿈치 누르면서 내려올 때까지 조심하세요. 누르면 머리 좀 뜯겨도 뒤통수 스르르. 그래야 덜 긴장합니다. 내려놓고 고개부터 일단 푸십시오. 여유되면 손 같이 잼잼. 아니면 고개부터 푸시고 손 나중에 잼잼. 이제 손 잼잼잼. 자, 멈춰 두 무릎 세우거나 안아주십시오. 그리고 천정으로 뻗어서 가능한 한, 물론 저도 말처럼 잘 되진 않는데 관절 쓰지 말고 손끝 발끝만 탈탈 털어보세요. 잘 안 되면 살살 오래 하세요. 살살 연습하십시오. 배는 납작하게 손발끝을 미세하게 털어내며 얇은 혈관에 낀 모세혈관의 노폐물을 빼줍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면 순환이 잘 되니까 고혈압 같은 거 개선 예방에 도움 많이 되거든요. 조금만 더요.
격렬하게 하실 분은 상체 들어 배꼽 바라볼게요. 마지막 열 번. 손에 있는 물기를 탈탈 털었어요. 멈춰서 자극 흡수하시고 철퍼덕. 아마 지금도 자극은 계속 될 겁니다. 흡수하고 네, 이제 좀 쉬겠습니다. 고개 다시 좌우 등 엉덩이 들썩 사바사나입니다. 다리 뻗어 어깨 너비, 어깨 열어 손등이 바닥입니다. 눈을 감고 자연호흡에 머무를게요. 모든 움직임과 긴장감, 무게감 내려놓습니다. 네, 저희, 제 영상과 상관없이 십 분, 이십 분 충분히 쉬다가 꼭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 기지개 켜고 한쪽 옆으로 누워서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푹 쉬시고요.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요가마님이었습니다.